아니 쿠폰이 또 들어왔어? 아니 여러분 쿠폰이 또 들어가지고 계속 보내고 있어요. 여러분 이게 무슨 그때 줬던 쿠폰 끝이 아니네요. 여러분 제가 지금 저 응원해주시고 계시는 칠천 분께 더 보냈으니까 여러분 걱정 말고 더 후원 많이 많이 해주세요. 여러분 부계정 등록해도 되니까 마음껏 예, 저를 응원해주십시오. 여러분 지금도 보내고 있습니다. 좋았다. 저 여러분 본계정에 지금 고민 중인 게 있어요. 여러분들 제가 체흐 육진을 지금 사고 싶은데 체흐가 안 사지네요. 이게 제가 원래 쓰고 있던 게 돈나룸마잖아요. 여러분 제가 쓰고 있던 게. 근데 이 돈나룸마를 제가 다른 거랑 안 바꿨던 이유가 지금 이 신 그 챔스 돈나를 가도 스탯이 한 이 정도 차이가 나긴 하는데 민첩성 차이가 이 나고 이게 육진을 찍어야 그나마 좀 더 좋아지는 거더라고요. 여러분 반대자르로 간다 그래도 근데 육진을 하면 얘가 확실히 좋아지긴, 좋아지긴 합니다. 근데 민첩성이 십 차이가 나는 거야. 근데 이번 체흐가 너무 좋아요. 이거 삼에다가 민첩성이 십오가 더 높아. 그러니까 돈나보다도 훨씬 좋은 거야. 그래서 어, 이번에 체흐로 바꿀까 했는데 매물이 안 나와요. 여러분 오진을 사서 육진 직작을 하려고 그랬는데 오늘 여러분들이랑 한번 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과연 어떻게 될지 제가 일부러 이거를 대비해서 조금 재료들을 사놨어요. 여러분 지금 삼 조 이렇게 영입을 했고요. 체흐. 그래서 이걸로다가 바로 가는데 이거 만약에 원태 붙어버리면 그냥 진짜 돈나룸마 팔면 돼. 아니 돈나가 지금 조금 아쉬운 게 가격이 많이 내려갔더라. 지금 팔진 못해요. 어차피 얘는 갖고 있어야 될 것 같긴 하고요. 우선은 그래서 터져도 감당 가능하게끔 돈나는 그냥 갖고 있는 걸로 우선은. 그래서 이거 첫 번째 딱 붙어버리면 개이득인데 안 붙을 걸 예상해서 여러 개 좀 사놓긴 했거든요. 아! 하지만 첫 번째 붙으면 개이득인데 바로 터져버렸습니다 여러분. 하지만 여기서 바로 붙고 나이스! 좋아요. 바로 복구했습니다. 자, 제가 다시 오진 복구했고요. 여기서 바로 붙어주면은 진짜 리얼 개 십사 비드. 와! 나이스! 야, 이틀 만에 붙었어! 야, 뭐야! 스케줄 하려고 나 오늘 이거 녹화 키고 했는데 삼 분 만에 끝났어. 야, 이거 영상 못 쓰잖아, 이러면. 잠시만. 아니, 개이득이긴 한데, 잠시만. 이 정도 스탯 차이 나거든요, 여러분, 지금? 이거 봐봐. 근데 민첩성도 더 높아, 심지어. 얘가 민첩성이 진짜 높아서 쓰고 있던 건데 얘가 더 높아. 오진. 야, 스탯이 되게 좋게 나왔어 진짜로. 맞아, 말 안 되게 나왔어 이번 체흐가 진짜로. 진짜 이거 개사기로 나왔단 말이야. 근데 이런 오버로 내려가지 않나? 이백이십이에서? 어? 똑같네? 야, 스탯 봐. 반사신경 삼백구십사 실화냐? 민첩성도 삼백십칠. 와, 특성도 좋은 거 다 달려있어. 이번에 라그나로크를 세 명이나 쓰고 있어 여러분. 제가 지금. 야, 크라우치 안 팔리는데 크라우치 누를까 그냥? 샀는데 팔리지도 않아요 여러분. 아이, 크라우치나 해야겠다.
미터 기준 크라우치 그냥 바로 조져버리는 느낌으로. 자, 진짜 터지네. 이런 식으로 해서 터지면 그냥 삼진 하한에 내놓는다는 마인드. 어차피 붙어도 안 쓴단 마인드. 꺼지세요. 자, 미터 모든 크라우치 잘 가라. 크라우치 진제로 쓰는 건 좀 오버 아니에요, 형님? 진제는 좀 오버잖아요. 인페르노가 사 연승을 했습니다, 여러분. 이게 맞아, 근데? 야, 인페르노 사 연승 맞아, 이거? 그러면 지금 루시우는 이제 진짜 쓸모가 없거든요, 여러분. 이거 버릴게요, 여러분. 그냥 누르자. 재물도 남겠다. 루시우 여러분, 이거 뭐 있어도 지금 이제 팔리지도 않고 아쿠아 이제 다, 다 떨어졌잖아. 오버를 안 올라. 백삼십 이거 이제 조졌어. 이제 망한 거야, 여러분. 이거는 이제 쓸데없는 카드가 된 거예요, 그냥 진짜. 너한테 내가 큰 기대를 좀 걸었는데 결국 이게 너네 팀이 졌구나. 사진까지 내려서 팔아줄게. 루시우 고마웠다. 펑! 그는 좋은 루시우였습니다. 혹시 모르니까 칠진 얍! 안되고요. 혹시 모르니까 육진 얍! 안되고요. 네. 저 계주분한테 가세요. 저, 제 계정에서는 당신은 칠진까지였습니다. 네. 잘가라. 야, 글로리 이천팔백 가! 이행님께서는 구백 두 개랑 삼백 두 개는 무조건 까달라고 하셨습니다. 이미 두 개를 까셨어. 차라리 tp 나와라! tp 나와라! 아! 제발! 안 돼! 아니, 야, 샤키리 오바야. <laughs> 야, 영 점 삼 퍼센트면은 더 높은 확률로 이사크 영진 나오라고. 아, 가자! 제발! 제발! 비싼 거! 프랑스! 스트라이크! 바르콜라, 아이씨. 어? 자, 사진인데? 와! 야, 어, 잠시만. 야, 이런, 야, 이거 괜찮은데? 야, 영 점 일오 퍼센트야. 근데 저 영 점 일오 퍼센트 확률이면은, 씨, 야, 씨, 이사크 사진. 삼백 도 까달라 하셨거든. 삼백 두 개? 가자. 아까처럼 셰슈코처럼 칠진 가야 돼. 칠진. 라그나로크 나이스. 스페인 씨디엠. 자, 부스케츠 칠진 가자. 그럼 팔리겠다. 어, 뭐, 에? 가, 가사도 어쩌라고. 아니 근데 이런 거 안 팔리지 않아? 그러니까 삼백은 안 팔리는 애들이 많아서 이래서 난 삼백 안 까는 게 낫다고 보는데, 하나 더 까달라 하셨으니까 하나 까고 이백 두 개 한번 가보죠. 아니면 지금 이백 어차피 두 개는 무조건 해야 되잖아요. 이백을 두 개를 먼저 해보죠. 이거 느낌 좋다 그러면은 이걸로 쭉 가는 거 어떠신가요, 형님? 여기서 만약에 선수 떴는데 어? 아니 어차피 두 개까지 깔라 했으니까 여기서 선수가 좋은 게 하나 떠버리면 라그나로크?
오블락이요? 에헤이, 조졌네 이거. 오천팔백억. 이러면 근데 사백 개에 구천오백억인 거라. 삼백은 이게 아 귀속만 안 나오면 되는데. 제발 귀속 빼고요. 토치다. 네. 마레즈? 근데 백삼십육짜리 칠진? 아, 야, 이러면 그냥 이거, 야, 이거는 근데 조금 비쌀 것 같은데? 일조 육천억. 얘는 그래도 팔릴 가능성이 조금 있다. 팔릴 수도 있겠다, 얘는 잘하면. 얘 성능도 나쁘지 않게 나온 애라서 이번에 이거는 팔릴 가능성이 좀 있습니다. 근데 이 카사도가 진짜 개박이다. 감사합니다. 아니 형님 너무 감사하죠. 저는 이런 거 없어서 못하는데 너무너무 감사드리는데 제가 잘 못 뽑아드려서 죄송하죠. 이거 진짜 아... 칠 점 삼 조 먹었네. 칠 점 삼 조? 아니지, 이거까지 하면은 팔 점 삼 조 먹은 거네. 아니 가치로 따지면 이천 배가 넘어. 근데 이게 안 팔려서 그렇지. 아, 아 이게 뭔가 오늘 영상에 체흐, <laughs> 체흐하려다가 이거 한 번에 붙어버려가지고 너무 빨리 끝나버려서. 신규 팩은 뭐가 있지? 야, 신규 팩을 못 봤다. 아... 아, 야, 이제 삼백 배 넘네. 오 퍼센트 피비 이십오 포함 탑 육십? 오 퍼센트 뚫어. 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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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면 나쁘지 않을 수도. 여름밤 진화선수 팩. 여름밤 진화선수 티비팩. 이거 여기서 팔진 확률이 팔 퍼센트? 야, 팔 퍼센트인데? 팔진 뜨면 확률이 아... 아, 아, 확률이야. 와, 와, 확률, 와, 와. 안 준다는 거잖아, 이 새끼들아. 아이씨. 내가 봤을 때 스찬이 더 안 좋아지진 않았을 거야. 그냥 스찬 돌리는 게 제일 이득이지 않을까 싶은데요, 제가 봤을 때. 내가 봤을 때 무조건 이거 스찬이 이득일 것 같은데요, 진짜로.